자, 반갑습니다 유튜브 분들. 네, 쩡대로운 패션 생활의 쩡대입니다. 네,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할 거냐, 바로 이제 연예인 패션 탐구 생활입니다. 저번에 이제 이동희 형님을 했었는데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. 그래서 이제 또 어떤 사람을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은 마이너, 에마이너 송민호입니다. 네, 일단은 뭐 송민호 씨는 많은 예능에도 나오고 있고, 그 다음에 뭔가 좀 이제 옷을 잘 입는 걸로도 되게 유명해요, 송민호 씨가. 그래서 오늘은 정답을 알려달라는 그 송민호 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해보죠. 뭐 다 알죠? 할머니 할아버지 아닌 이상은 송민호를 모를 리가 없죠. 일단은 송민호 씨에 조금 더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제 송민호 씨가 이름은 송민호예요. 경기도 성남시 출생이고, 그 다음에 신체는 180에 64kg입니다. 그리고 A형이고요. 소속 그룹은 위너, 그리고 MOBB라고 두 가지의 또 이제 소속이 있고, 한림예고 연예과입니다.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. 예, 지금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저는 상관없습니다. 제 사촌 동생이랑 같은 학교를 나왔어요, 한림예고를. 그래서 친구예요. 피오, 그 다음에 뭐 송민호, 약간 이런 친구들하고 다 친구더라고요, 보니까. 아, 진짜 맞다니까. 얘 진짜 내 사촌 동생 친구야. 전화해? 이 새끼들이 진짜. 사실 전화한다. 예, 기다려봐요. <laughs> 이 개새끼. 아, 그럼 기다려봐요. 아, 그러면 얘 친동생 전화할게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유진아.
어, 오빠.
아, 난데 내 윤준성 뭐하냐?
어,
아, 이 새끼 전화 안 받아. 아니, 내가 지금 방송 중이거든.
어, 어,
근데 내가 원래 연예인 패션 탐구생활 이런 걸 해. 근데 오늘 송민호 편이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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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너 송민호 만났었잖아.
응, 응, 응.
윤준성 친구잖아.
응, 응.
그치, 맞지?
응.
아니, 자꾸 사람들이 내가 입만 열면 구라친다 그래갖고 내가 윤준성한테 전화했는데,
맞아. 그리고 그 표지훈 오빠도.
그치, 피오도 친구잖아.
피오. 어, 어, 어.
아, 알았어.
음.
봐봐, 이 새끼야, 맞잖아. 네, 그리고 좀 이제 이 친구가 개그 욕심도 많대요. 뭔가 이제 TV나 뭐 이런 데 나오면은 개그랑 개인기를 그렇게 엄청 많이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예능을 좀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친구가 옷을 잘 입는다고 또 좋아한다고 생각을 한 게 뭐냐면, 옛날에 이제 이 친구가 방송에서 FC 바이에른 뮌헨 유니폼을 18, 19 뮌헨 유니폼을 입고 나온 적이 있대요. 근데 이거 아니야 이랬더니 축구는 1도 모르는데 그냥 이 유니폼이 멋있어서 입었다 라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. 어쨌든 패션에 되게 관심이 많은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옷을 좀 봐보겠습니다. 일단은 좀 한때 그런 게 있었어요. 1,000만원짜리 루이비통 패딩이 있습니다. 바로 이 패딩인데, 1,000만원짜리 패딩을 친구랑 이제 커피 한 잔 마시러 나갈 때 입고 나갔던 그건데, 이렇게만 봐도 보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트레이닝 벨벳 트레이닝복에다가 비니스 구두, 손수건을 되게 특이하게 이렇게 하고 다니더라고요. 걷다가 이제 모노그램 루이비통 990만원짜리 또 패딩에다가 이제 가방에다가 보면 그 양말에 또 포인트가 들어가 있죠. 이런 식으로 좀 송민호 씨는 포인트를 무조건 주는 것 같더라고요.
이게 지금 보면 이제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그림 그릴 때 앞치마 같은 느낌이거든요. 그러니까 앞치마 같은 걸로 안 레이어드를 해주고 청바지에다가 밑에는 신발 신어주고, 이 안에 보면 또 초록 색깔의 어떤 티인지 셔츠인지 뭐야 그거에다가 또 이게 위에 techwear 느낌의 어떤 이런 기능성 자켓에다가 또 특이한 모자를 썼죠. 그래서 뭔가 레이어드를 정말 잘해요. 이런 식으로 입으면 솔직히 일반인 입으면 진짜 개 이상하거든요. 또 요렇게 보면은 이지 신고 밑에는 약간 트랙 팬츠 느낌의 와이드 팬츠죠. 요런 느낌에다가 안에 이제 회색깔 레이어드 입고 반팔티에다가 이렇게 위에 같이 맞춰서 또 요런 느낌의 이제 편안하면서도 약간 감성 있는 그런 느낌이고, 그러니까 레이어드를 정말 잘합니다. 이것도 보면은 이제 약간 뭐 거의 대부분 멜빵 이런 느낌은 거의 뭐 이제 칼하트 느낌이란 말이에요. 근데 요거 같은 경우 칼하트 느낌이랑 비슷하게 해가지고 요렇게 입었는데 위에다가 요렇게 특이한 패턴의 자켓을 입었어요. 요런 식으로. 그래서 항상 보면은 그 포인트를 주면서 무조건 입어요. 무난하게 입는 것 같이 느껴져도 무조건 포인트를 무조건 줍니다. 뭐 악세로든 컬러감이라든 뭐라든 무조건 믹스 매치를 주기 때문에 송민호만의 어떤 특이한 어떤 그런 느낌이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, 요것도 이제 셋업 좋아하는 것도 많이 알려져 있지만은 일단은 구두 자체가 이 뭐 로퍼 자체가 너무 예쁘죠. 여긴 짧고 앞에 길게 나오는 이 로퍼에다가 안에는 컬러감이 확실하게 들어가 있는 그 송민호 씨의 어떤 느낌의 양말을 신어주고, 밑에는 이제 위아래로 셋업을 입었죠. 근데 보면 안에 또 이렇게 이 약간 뭐라고 해야 되냐, 이 겨자 색깔 느낌? 이런 느낌의 니트도 목폴라 괜찮은데 안에 또 갈색깔 가디건을 입었어요. 베스트처럼. 정말 좀 레이어드를 정말 잘하는 느낌이다라는 생각을 하죠. 그러니까 되게 굉장히 은근히 편안하게 입는 거, 편안하게 입으면서 그리고 무난하게 입는 것 같이 보이는데 알고 보면은 굉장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되게 화려하고 믹스 매치 많이 하고 엄청 특이해 보이지만 하나하나 봐보면 그렇게 또 특이한 것들이 아닙니다. 그래서 자기만의 어떤 뭔가 유니크하고 어떤 그런 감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기본적인 거 깔아주고 걷다 포인트를 잘 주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예, 그리고 보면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이거는 입기 어렵죠. 이건 사실 일반인이 소화하기에는 어려운 거지만 위아래 셋업에다가 가슴골까지 늘어난 어떤 이 티셔츠에다가 그 다음에 목걸이 두 개 찼죠. 이거 완전 송민호면 소화할 수 있는 거겠죠. GD랑 좀 다른 패션의 세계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GD도 이런 거를 입진 않겠지만 송민호는 이런 것까지 입는 느낌이에요. 뭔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물론 GD는 좀 더 트렌드한 것만 입는 것 같기도 하지만 송민호는 약간 너무 자유분방하다는 그런 느낌이죠. 네, 요거 보면 요게 조금 이제 그나마 좀 무난한 느낌인데 그래도 탈색이 주는 어떤 느낌. 그리고 이거는 본인이 또 롤업을 크게 해서 입었어요. 그 안에 원단 이제 보여주면서 요런 느낌으로 또 셋업에다가 운동화 신고 요런 느낌, 또 목걸이 하고요. 초커 같은 느낌으로. 그래서 참 보면은 이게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탈색을 항상 하고 있기 때문에 탈색을 많이 하고 있어서 탈색도 한몫하지 않나. 이 친구가 어떤 뭐 믹스 매치하고 좀 뭔가 특이하게 입고 too much three much로 입는 것도 어떻게 보면 탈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더 묻어간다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 네. 그래서 사진이 또 많기 때문에 좀 더 볼게요, 사진을. 네. 네, 이거 보세요. 또 미술도 하기 때문에 미술하는데 보면은 이런 식의 모자에 코사지 꽃 달고요. 이렇게 액세서리에다가 체크 바지에 또 회색 그냥 나시에다가 반팔티도 걸치고 있죠. 이거마저도 간지가 납니다. 멋있어요. 이거마저도. 그림 같은 경우도 좀 보면은 이렇게 미술도 많이 한대요. 저도 이제 미술을 보면 보이시죠? 저도 이제 가끔 그림을 이렇게 그리는데 진짜 여러분들 그림 그리면은 좀 괜찮아요. 진짜 힐링도 많이 되고. 근데 보면은 수준급이래요. 그리는 거 보면은. 봐도 알겠지만 엄청 잘 그리죠. 이거만 봐도 수준급으로 미술도 하고 이래서 보면은 아, 괜히 저렇게 옷 잘 입는 사람들이나 저렇게 믹스 매치나 컬러 조합을 잘하는 이유가 아, 역시 진짜 아티스트고 예술적인 어떤 감각이 뛰어나구나, 예, 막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마무리를 하자면 이제 송민호 씨의 패션 탐구를 하면서 딱 든 생각은, 아, 송민호는 모든 패션을 그리고 모든 믹스 매치, 모든 유니크한 거를 다 송민호화 시킨다 라는 느낌이 되게 들고, 이 친구가 그렸던 그림들도 봤었고 노래나 랩이나 이런 거 들어봐도 자기만의 개성이 확실하게 있구나, 자기만의 어떤 그 예술적 감각이 다 살아있구나라는 게 딱 느껴지고, 이제 한 가지 제가 이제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, 많은 포인트를 주면서 많은 스타일링을 하고 믹스 매치를 많이 하지만 항상 좀 다 보면은 기본적으로 깔끔한 핏의 베이스가 깔려 있어요. 이 영상을 보는 어떤 어린 친구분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건, 요즘 어린 친구분들이 과하게만 스타일링하면 잘 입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요. 정말 이 송민호 씨의 어떤 스타일링을 보면서, 송민호만의 패션을 보면서 too much, three much 엄청 과하고 막 유니크하고 막 강강강 막 이런 스타일링 하더라도 좀 깔끔한 베이스나 아니면 좀 뭔가 본인한테 맞는 핏감이 기본적인 베이스로 깔려 있어야 되고, 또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의 이미지랑 맞게끔 본인이 추구하는 가치관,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의 성격, 이미지 이런 것들이 다 조합이 됐을 때, 그랬을 때 본인들이 엄청나게 특이하게 입건 뭐 다 이렇게 입어도 봤을 때 와 멋있다 라는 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송민호 씨의 어떤 패션을 보면서 특이하고 믹스 매치를 하고 레이어드를 엄청 많이 하는 분들 보고 배웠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송민호 씨의 어떤 그 패션 탐구를 해봤고요. 또 이 영상을 보시면서 또 다른 어떤 연예인, 이 연예인 또 잘 입는다고 하던데 분이 있다면 댓글에다가 이분 또 패션 탐구생활 해주세요라고 또 치시면 제가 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여러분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예를 들어서 다른 뭐 피오를 하는데 피오 갑자기 나올 수도 있습니다, 마지막에. 그렇기 때문에 많은 또 댓글 남겨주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